바로 날리고 우측으로 빠져. 바로 날리고 우측으로 빠져. 빨리.
땅속에다 이렇게 여러 개 박아놔가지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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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입구에 한 100캐릭 있다. 100캐릭.
안 되겠죠?
완전 많아졌다니까?
안돼, 안돼. 더 맞았어. 본캐까지.
음.
믿어, 이 새끼야, 믿어.
뭘 믿어, 믿긴 믿어.
아니, 맨날 포기하니까 그래. 왜 포기를 해? 나를 믿어. 걱정하지 말고.
아니, 영리한 방법으로 싸우면 되지. 왜 무식하게 싸우냐.
아하, 때로는 무식함이 영리함을 이기는 법이야. 형이 몇 번 말하냐.
진짜 빠꾸 없구만.
게임 갔다가 생각하는 거 아니야.
나도 옛날엔 영민했는데 되게 상황 판단 빠르고 그랬는데.
고. 가자. 아, 따라와.
일부러 고장고장이시네. 아니, 왜 아군을 사지로 몰아넣고 그래, 장군을.
아하, 말 많네, 이 새끼가. 하이리 봐라, 그냥 따라온대. 아, 친동생이란 새끼가 이렇게 주절거리고 있네. 그 시간에 칼을 한 번 더 꺼내, 이 새끼야. 입을 꺼내지 말고. 자꾸 입을 꺼내.
하고 있어, 대리라서 힘들어.
여기 다 대리야, 이 새끼야.
저기 본주님 계시구만.
좋아. 시작이야.
대박. 와.
얘들 오는 거 바로바로 치는 거야. 자, 노포 선생 치고. 자, 바로바로 쳐. 자, 빠지고. 자, 빠져. 밑으로 빠져. 밑으로 빠져야 돼. 밑으로 빠져야 돼. 밑으로 빠져. 밑으로 빠져야 돼. 밑으로 빠져.
아,
괜찮아, 괜찮아. 빠질 수 있어. 충분해. 백업 해주고. 나나가 백업 해줘, 거기서. 다이, 그렇지. 자, 쇼맨 비숍이. 비숍이 달려. 비숍이, 비숍이. 거기서 백업 해줘. 나나야. 비숍이 다이. 그렇지. 뚫기 다이. 하이. 왼쪽으로 더 빠져. 왼쪽으로 더 빠져. 왼쪽으로 더 빠져. 왼쪽으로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왼쪽으로 더 빠져. 자, 왼쪽으로 더 빠져. 하이리 백업 해주고. 왼쪽으로 빠져. 하이라 빠져.
와.
빠져. 활질하지 말고 빠져. 활질하지 말고 빠져. 카메 한번 감고.
아,
활질하지 말고. 베레, 베레, 너 베레. 오케이, 하이리 베레 있고.
아,
좋아, 베레 good. 잘했어.
아니에요. 저 죽었어요.
만만아!
아이고, 깜짝이야.
만만아!
예, 예.
저기 한번 밀어보자, 저기.
저거 어떻게 밀어요, 저거를?
아니, 충분히 밀 수 있어.
형이 치해, 그러면은.
아니, 우리 존백님도 같이 가야 되는데? 내가 그러면 너한테 긴 말을 할게.
갑시다, 그러면 한 번에 달라고.
오케이, 오케이.
좋아. 분위기 좋아.
아니, 완전 이쁘게 하고 있어.
오케이, 가자. Let's go! 진짜 지금부터 지옥이 뭐냐 한번 보여주자. 어, 우리가 누군지, 어? 남자는 때로 이 무모한 전투도 할 수 있는 거야. 라인은 때로 무모한지 알면서 가는 때가 있는 거야. 어? 우리가 어떻게 싸웠는지 후세인들은 우리를 기억해 줄 거야.
그렇죠! 만만. 잘한다, 우리 형. 얼쑤!
가자.
가보자!
나도 못 봤,
역사에 기록될 수 있는 전투를 하자.
그렇지!
화평장군, 썬빌 장군, 정가을 장군, 바나나 장군, 정개철 장군.
열!
적들 두려워하지 마시오.
아,
꺼지고, 개철이 미운. 유튜브 뚫기. 안에 들어온 거, 유튜브 뚫기 안에 들어온 거, 안에 들어온 거, 유튜브 뚫기. 내가 애사 치게. 그렇지, 잡아. 내가 여기서 딱 버틸게. 내가 버틸게. 내가 버틸게. 여기서 쏘기만 해. 내가 버틸게. 내가 버틸게. 쏴. 계속 쏴. 쏴. 쏴버려. 내가 여기서 딱 버틸게. 다 쏴버려. 다 쏴버려. 우리가 누군지 보여줘. 다 쏴버려. 다 쏴버려. 다 갈겨버려. 다 갈겨버려. 좋아. 비숍이 안에 들어온 거. 좋아. 다 갈겨버려. 아무리 말해도 우리가 함께면은, 애들은 안 돼. 좋아. 다 갈겨버려. 자, 비숍이 안에 들어온 거 잡아버리고. 그렇지. 좋아. 다 잡아. 절대 물러서지 마. 말뚝 박어. 하필아 말뚝 박어.
아,
법살 믿어. 법살 믿어. 말뚝 박어. 괜찮아. 오빠를 믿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팀원을 믿어. 이리와. 저기 있는 대로 들어와. 오빠같이 들어와. 이쪽으로 들어와. 이쪽으로 들어와. 이쪽으로 들어오면 안전해. 이쪽으로 들어와. 이 들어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빠 옆에 딱 붙어있어.
네.
우리 둘이 먹방 찍는 거야. 많이 먹어. 하리 너무 말랐어. 하리 베리 준비해.
저 지금 죽고 있는데.
베리! 하리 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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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바로 텔자리로 달라. 에너지 채워가지고 텔자리로 달라. 여기서 포기하면 지는 거야. 포기 안 할 수 있냐? 포기 안 할 수 있는 사람들만 68번으로 와. 68번. 포기 안 할 수 있는 사람들은 68번으로 와. 이 전투는 위험해. 강연하지 않겠습니다.
포기.
해골열 지원 됩니까? 68번? 지원 되시면 68번 좀 도와주십시오. 68번 좀 도와주십시오.
68번 좀 도와주십시오. 진짜 큰 싸움 났습니다.
네.
드디어 뭉칠 때입니다. 올 거야. 해골려러 올 거야. 기다려. 모두가 하나가 되는 거야.
아니, 정신승이라 그다 치고 이 사람들은 진짜 개쩔어.
기다려. 오늘 하나가 되는 거야, 모두가. 가자, 올라가자. 멋있다. 멋있어. 아주 멋있어. 비숍이 들어온 건 들어온 사람들 날려줘야 돼.
센 다이. 센이 다이.
좋아. 비숍이 다이.
KG80 볼 거야, 오른쪽에 있는 거. 아이씨.
사이칸. 사이칸 게일.
말파 들어온 거 인간성 백업해주고.
인간성 백업해줘. 인간성 백업해줘. 사이칸 게일이야.
박다숨이 들어온다.
현진이
나 잘못 잡은 것 같다. 금성아 형 살려.
다이. 내가 앞에 있어야 돼. 자파필 땡겨주고.
갔다 와야겠다, 빨리.
사이칸 우측에. 사이칸. 사이칸 꺼지고. 들어온 것들 6시에. 들어온 거 세니 6시에 세니 들어왔어요. 세니 들어온 거 날려. 세니 들어온 거 날려줘. 들어온 거 날려줘. 비숍이 박다솜이 다솜이 버리고 비숍이 밑으로 좀만 더 백. 밑으로 좀만 더 백. 밑으로 좀만 더 백. 비숍이 자, 왼쪽으로 백. 왼쪽으로 백에. 왼쪽으로 백에. 왼쪽으로 백. 왼쪽으로 백. 왼쪽으로 백에. 왼쪽으로. 왼쪽으로 백에. 왼쪽으로. 왼쪽으로 백. 왼쪽으로 백해줘. 왼쪽으로. 왼쪽으로. 자, 왼쪽에서 좀만 쳐. 좀만 쳐. 쳐줘. 먼저 빠진 사람들이 쳐주고 있어. 먼저 빠진 사람 쳐줘. 자, 먼저 빠진 사람 쳐주고 있어. 자, 제일 먼저 달려드는 거 있을 거야. 비숍이. 둘, 셋, 날려. 자, 제일 먼저 달리는 거 파네카 날려. 파네카 날려줘. 뒤로 먼저 빠진 사람들이. 뒤로 먼저 빠진 사람들 날려줘. 자, 뒤로 먼저 빠진 사람들 날려줘. 뒤로 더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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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다이. 그렇지. 자, 좋아. 자, 갈겨줘. 갈겨줘. 다시 갈겨줘. 자, 제일 먼저 들어오는 거 센이라고 있어. 센이 봐. 센이 봐. 좀만 더 빠지고. 센. 지금이야. 날려. 센이 날려. 슈퍼 트리플. 게일이야. 게일이야. 좀만 더 빠져. 좀만 더 빠져. 라클이라고 제일 먼저 들어온 거 있어. 좀 더 빠지고, 빠지면서 라클 땡겨. 라클이 땡겨. 라클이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전부 이거야? 지금 저랑 같이 하신 여러분들은 역사에 기록될 겁니다. 하지만 우리랑 같이 하지는 않은 사람들 역사에 기록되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오늘은 주인공입니다.
미니장군, 궁수장군, 인간성 장군, 갓살장군, 구하마장군, 난사이비 장군, 트로이 장군, 우리 남주작장군, 이막동 장군, 원평동 장군, 내용 장군, 풍둥이 장군, 불멸자 장군, 트로이 장군, 썬빌 장군, 채보미 장군, 엠텀 요정 장군, 몸빵이 장군, 개추 장군, 뚜박뚜박 장군, 개철 근성 장군, 수국 장군, 오늘 기억되게 하세요. 갑시다. 현진이 터번, 현진이 터번, 가을아, 현진이 터번, 현진이 터번.
잠시 빠질게.
네가 잡아줘야 돼. 네가 해줘야 돼. 너랑 나랑 다 해야 돼.
아씨.
현진이 터번 왼쪽에 있어. 현진이 터번 가을아 찍어.
가고 있어. 걸어줘, 발.
다이. 그렇지. 자, 날라라고 있어.
아이.
터번.
날라.
날라 터번.
오케이, 확인.
날라 터번. 날라 터번.
확인, 가는 중.
찍어.
턴.
좋고.
아, 짧아.
조심해. 움직이면서 조심해. 오케이. 날라 터번. 날라 터번. 게일이야. 게일이야. 백업 믿고 덤빌 거야. 방촌이 믿고 계속 몸빵 할 거야. 날라 터번. 계속 찍어. 계속 찍어. 이번 찢어져.
턴픽.
백업 바로 찢어져. 오케이. 그렇지. 자, 좋아. 자, 가라, 빠져. 금성이 제발. 자, 방촌이 난쟁이 봐.
제발. 아.
난쟁이.
나 턴이야, 나 턴이라고.
오케이, 너 턴하기.
갔다 올게.
갔다 와.
아, 저 접속했습니다.
오케이, 좋아. 다 어디 갔어? 우리 편 어디 갔어? 자, 세니. 세니 게일이야. 세니 꺼지고. 자, 다음. 자, 내가 방촌이 잡을게. 밑에 거 잡아. 말파이트 잡아. 말파이트. 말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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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파 잡아. 말파. 말파. 말파 잡아. 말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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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파 왼쪽에 말파. 자, 말파 잡아. 와, 길 들어갔다. 길 이제 들어갔어. 말파. 말파 찍어줘. 가라, 말파. 말파. 금데스, 말파.
오른쪽에 법사를 빼고,
금데스 말파 잡아. 법사 빼고 좀 뒤에 있으니까 말파 찍어. 찍어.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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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턴픽, 삑이야, 삑.
버려, 버려, 버려. 현진이, 우측에 터번 보이지? 현진이, 우측에 터번.
확인. 봤어.
터번.
들어간 중.
아, 씨, 나 M 다 오리나 버렸네.
턴픽.
오케이. 계속 올라와. 배려하는 사람 계속 올라와. 자, 밑에 봐봐. 날라 봐봐.
뒤에 파넨카 개철령.
날라, 왼쪽에 터번.
개철령 뒤에 파넨카!
왼쪽에 터번. 날라. 찍기만 하지.
예.
자, 올라가자.
아, 이따가 파티 주세요.
자, 이 새끼 바로 찍어. 미필이. 미필이 찢어버릴 거야.
가는 중.
미필이 찍어.
턴. 삑. 삑이야, 삑.
삐기야. 계속 찍어.
네.
계속 삐기네. 현진이로 터번, 현진이, 터번, 현진이. 12시에.
바꿨어.
달려.
확인.
갉아줄게.
턴.
옳지.
아, 짧는다. 에이, 다 짧지.
까비. 화평 손해줄게.
네.
좋아, 이겼어.
밀었지? 오케이, 좋아. 지금 밀고 있어. 가자. 아, 여기 아니야. 위로 가야 돼, 위로 가야 돼, 위로 가야 돼. 밑에 있다, 밑에 있다, 밑에 있다.
오른쪽에 있잖아, 애들.
말파부터, 말파부터.
말파 확인.
말파부터, 말파. 말파 역턴, 좋아.
때린다, 턴!
겔 들어가 있어.
말파 턴, 셀 들어갔다, 긁어!
트리플. 자, 바로 비숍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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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바로 비숍이고, 바로 비숍이.
비쇼!
겔 안 넣고. 비숍이 바로고. 자, 미필이 바로고. 미필이 꼭. 좋아. 미필이 겔까지 턴만. 꺼지고.
아, 갔다.
응. 자, 올라가자. 자, 좋아. 싸울수록 점점 더 강해지고 있어. 싸울수록 점점 더 뭉치고 있어. 이게 가족이야. 이게 혈이고. 가족이 위험할 때 도망치는 새끼, 가족이 힘들 때 빠지는 새끼, 그런 새끼가 과연 라인입니까? 힘들 때 같이 하는 거야. 오늘 기억하세요. 여러분들이 어떻게 싸웠는지.
아, 내려.
다이.
아니요, 이건 또, 씨.
땡겨.
진짜 토악질 나오네.
땡겨.
저게 거북이냐, 바퀴벌레냐.
땡겨. 날라 터번 땡겨. 날라 터번. 그리고 미필이 안에 들어온 거, 미필이 왼쪽에. 왼쪽 안에. 안에 들어온 거 날려.
확인, 친다, 턴. 턴!
턴 좋고.
이비 턴!
왼쪽으로 더 빠져. 미필이 잡고. 더 빠져. 더 빠져. 쭉 빠져.
빼고 너무 심하네.
왼쪽으로 쭉 빠져. 왼쪽으로 쭉 빠져. 왼쪽으로 쭉 빠져. 쭉 빠져. 왼쪽으로. 왼쪽으로 쭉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왼쪽으로 더 빠져. 왼쪽으로 쭉 빠져. 왼쪽으로 쭉 빠져야 돼. 자, 쭉 빠져. 왼쪽으로 쭉 빠져. 자, 쭉 빠져. 왼쪽으로 쭉 빠져. 자, 쭉 빠져. 자, 쭉 빠져. 쭉 빠져. 자, 들어온 거 잡아. 먼저 가 있는 사람 이제 들어온 거 잡아. 들어온 거 잡아. 먼저 간 사람들은. 자, 들어온 거 잡아. 자, 라크리라고 데스캐리가 하나 들어온 거 있어. 라크리. 라크리 잡아. 가라, 라크리. 라크리.
야, 그래, 확인.
더 빠져, 더 빠져.
봤다.
가라, 더 빠져야 돼. 더 빠져야 돼. 더 빠져야 돼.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빠져. 빠지면서. 좋아. 해키 들어온 거 잡아주고.
이거,
해키 들어온 거 다 빠져. 오케이, 다이. 좋아. 더 빠져. 더 빠져. 자, 여기서 싸워. 똘끼 들어왔다. 똘끼. 똘끼.
아이씨.
좋아. 갈겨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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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지고. 자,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 더 빠져야 돼. 더 빠져야 돼. 더 빠져야 돼. 더 빠져. 더 빠져. 자, 더 빠져.
빡세, 빡세.
자, 세니 들어온 거 있어. 세니 들어온 거. 세니 금데스 하나 들어온 거 있어. 세니. 세니 금데스. 자, 말고 비숍이 아크. 비숍이 아크. 아크 들어온 거 있어. 베르키, 샌베리 베르키. 제발. 괜찮아, 괜찮아. 최선을 다했으면 돼. 좋아. 자, 여기는 쌈쌈이야, 쌈쌈. 이쪽으로 잘못 올라갔어. 쌈 쌌어.
아,
쌈 쌌어. 좋아, 다시 가자. 자, 68번이야, 68번. 68번. 하평이 안 죽었지? 죽어버렸냐?
죽었습니다.
좋아, 하평장군. 오늘이 기억될 거야.
괜찮아요?
68번 날라.
우리 동맹들도 이 모습을 보면 언젠가 지원 올 거야. 지원 올 때까지 갑니다. 이순신 장군님은 이것보다 더 힘든 싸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11척의 배로 300척의 배를 무찔렀어요. 현실에서도 그렇게 싸웠습니다. 지한이 공격. 지한이 계속. 다이 노포 공격. 사이칸 제일 앞에 있는 거 사이칸. 사이칸 계속 공격. 박다솜이 제일 앞에 있는 거 겔루코. 세니 제일 앞에 들어온 거. 세니 왼쪽으로 빼가면서 왼쪽으로 빼. 빼가면서 왼쪽으로 백, 왼쪽으로 백, 왼쪽으로 백, 왼쪽으로 백, 왼쪽으로 백, 왼쪽으로 백, 빼가면서 빼가면서 가을아 비숍이 잘 봐. 아크 들어온 거 버리고 왼쪽으로 더 백, 왼쪽으로 더 백, 왼쪽으로 더 백, 왼쪽으로 백. 많이 가는 쪽 왼쪽 11시 방향. 11시 방향으로 백. 발끝에 피. 좋아. 파넨카. 파넨카 제일 먼저 들어온 거. 파넨카. 파넨카. 파넨카 제일 먼저 들어온 거. 파넨카. 뒤에 먼저 간 사람이 제일 뒤에 있으면 쳐줘야 돼. 그렇지. 다이. 뒤로 백, 뒤로 백. 사이. 자, 버려. 더 백, 더 백, 더 백, 더 백에. 배려한 사람 바로 합류. 배려한 사람 바로 와. 배려한 사람 바로 와. 바로 와줘. 배려한 사람 바로 와줘야 돼. 바람이. 에싸 쳐줄게. 더 빼게, 더 빼게, 더 빼게, 더 빼게. 바로 68번, 바로 68번, 바로 68번. 배려당한 사람들 바로 합류해줘. 바로 합류해줘. 바로 합류. 자, 왼쪽 위로 올라와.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우리 설득이 좋아. 그런 모습 좋아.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싸움을 했어도 그런 모습 좋아. 좋아, 올라가자. 딱 대기.
대기.
여기서 7시 말고 왼쪽으로 빠질 거야. 빠질 때는. 자, 몹 잡고. 자, 한 대 쳐주고, 썬비리.
안돼 쪽으로.
자, 끊어치기. 고! 끊어치기, 고! 결 들어가 있어. 찢어버려. 결 들어가 있어. 계속 쏴. 계속 쏴. 턴 좋고. 계속 쏴. 다이, 그렇지. 쩔었어. 깜비 백업해줘. 12시에. 자, 꾸기고. 깜비 백업해주고. 깜비 백업해줘. 자, 꾸기고.
여기.
꾸기 땡겨.
멀리 가지마. 대기. 백. 백에. 왼쪽으로 백. 왼쪽으로 백. 다 백에. 전부 백에. 전부 백에. 죽지 말아버려. 죽을 것 같으면 배려해버려. 밑으로 백. 밑으로 백. 밑으로 백. 밑에. 아까 그 방향. 7시 방향. 죽을 것 같으면 배려해버려.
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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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PG.
다 대기. 여기서 이제 갈길까? 다시 갈겨. 다시 갈겨. 다시 갈겨. 다시 갈기기 시작해. 갈겨. 다시 갈겨. 자, 다시 갈겨. 갈겨. 다시 갈겨. 좋아. 다시 갈기고. 갈겨. 다시 갈겨. 다시 와.
오른쪽, 오른쪽, 하루타, 하루타.
다시 와. 그렇지. 자, 유튜브 뚫기. 자, 게일까이. 자, 준비. 둘, 셋, 날려. 유튜브 뚫기. 들어온 거. 제일 먼저 들어온 거. 뚫기.
오!
자, 제일 먼저 들어온 거. 날려. 계속 날려. 게일 들어갔어. 날려.
길.
게일 들어갔어. 게일 들어갔어. 턴만. 턴만 한번 눌러줘. 턴만. 보여줘. 턴만. 턴만 유튜브 뚫기. 유튜브 뚫기 턴만. 자, 게일이야. 자, 백업 해주고. 유튜브 뚫기. 턴만. 돈이 안 되나? 백업 존나 받네. 빠지자. 진짜 전백년 버피단 불멸자 내가 오늘 이 아이디들 전부 기억한다. 나무형, 엔틱요정, 썬빌, 화평, 바나나. 여러분들 오늘 전투하신 이 모든 분들 기억해 주십시오. 설자기까지. 나무형, 설자기, 엔틱요정, 썬빌, 화평, 바나나. 내가 이분들은 끝까지 갑니다. 내 목숨이 다하는 날까지. 왼쪽에 보이는 남자 68번, 68번으로 다 오세요. 배려하신 분들 전부 날라. 68번 보이는 남자 걸고 턴만 찔러버려. 바로 해키, 해키 바로 6시 끝에 멀리 옥빈이 하기. 옥빈이고 옥빈이 다이. 그렇지. 태지 우리 한가운데 아크요정 미필이고 미필이 게일 높게 미필이고 게일 미필이 미필이 미필이부터 미필이 왼쪽에 미필이부터 미필이부터 미필이부터. 자, 미필이 버려. 너무 늦었어. 미필이 버려. 끊어치기 캔나? 끊어치기 캔나? 끊어치기 있어. 독걸려 있는 거야. 미치 백업 해주고. 미치 안되면 베레타 오면 돼. 오케이. 자, 미필이 바로고. 드슬 미필이. 드슬 미필이 트리플 좀. 게일이니까 트리플로 가야돼. 다이. 그렇지! 미필이 엎어졌어. 자, 가운데 러블리라고 있어요. 가운데 러블리. 러블리. 자, 전부 튀어. 전부 튀어. 12시 전부 튀어. 빠르게 튀어. 전부 튀어. 전부 튀어. 빠르게 튀어. 전부 튀어. 전부 튀어. 빠르게 튀어. 빠르게 튀어. 오케이. 자, 영초 고라니 하나 빠진 거 있어. 하나 빠진 거. 12시 하나 빠진 거. 영초 고라니. 다이. 거기, 저기 무시라고 따라오고 있어. 6시 밑에 무. 자, 따라오고 있어. 그렇지. 미필이 좋아. 좋아. 충분히 할 수 있어. 12시로 빠져. 나무형 안 되면 배려해. 나무형 지역사격이죠. 도와줘. 나무형 도와줘. 도와줘. 다른 사람 빠지지 마. 도와줘. 전부 도와줘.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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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빠져, 이제 빠져. 유튜브 똥키랑 다 붙었어. 빠져. 이제 빠져. 빠져, 좀 빠져. 좀 빠져. 이게 다이. 좀 빠져. 빠져. 내 에이스 다 먹을게. 다 빠져. 그치. 옳지 잘한다. 옳지 잘한다. 옳지 잘한다. 옳지 잘한다. 옳지 잘한다. 옳지 잘한다. 그렇지. 옳지 잘한다. 궁수 잘한다. 옳지 잘한다. 좋아. 빠져. 빠져. 이제 궁수야 베레. 궁수야 베레. 궁수야 베레. 궁수야 베레. 무리하지 마라. 무리하지 마라. 더 많아졌네. 우리 말로시미 형도 오셨어. 좋아. 어둠이도 다이. 좋아. 갈수록 득템하고 있어. 좋아. 여러분들은 오늘 진짜 위대한 전투를 하고 계신 겁니다. 힘든 전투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다들 한 분도 빠짐없이 찬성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갑니다. 오늘 일 잊지 않을게요. 가자.
베스트열릴님 별풍선 50개 감사해요.
전원 와 준비.
와인나우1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전원 와! 가자. 이게 우리 개철열이다. 어? 자기의 캐릭이 약하든 자기의 캐릭이 세든 그래도 싸운다. 외창하세요. 저는 베르라고. 저는 베르라고 외창하세요. 저는 베르라고 외창하세요. 외창으로 하세요. 때리지 마세요. 저는 베르라고 외창하세요. 말 안 듣네. 유주 때리세요. 자, 유주고. 유주 때리세요. 유주 때리세요. 말 안 들으면 때립니다. 때리세요. 자, 베르라고 외창하세요. 12시에 있는 새끼 보고.
저기 난닝구 엔지 오른쪽에.
오른쪽에 난닝구 엔지. 말 안 듣는데 말 안 들으면 때리세요. 때리세요. 이 새끼 말 안 듣네요. 때리세요. 때리세요. 겁나게 패세요. 자, 우리가 사냥터 먹습니다. 사냥터 확보할게요. 자, 그리고 움직이지 마세요. 스샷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으신 분들 제가 잊지 않게 사진 한번 박을게요. 자, 대기. 자, 가운데로 다 뭉치세요. 가운데로. 자, 사진 박을게요. 위대하신 분들, 이것도 역사에 기록해놔야 되니까.
역사 기록지에 오늘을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부 정개철 장군 만세 외치세요. 하나, 둘, 셋, 찰칵. 한 번 더 찰칵. 자, 대기하세요. 여기 계신 분들, 미니씨, 나 오늘 기프트콘 좀 풀게. 미니씨 명단 다 적어놔봐.